네, 성우입니다. 이번에는 플스가 아니라 <laughs> 스팀 게임인 라임 한번 해볼게요. 요번에 뭐 새로 나왔던데 시작 전부터 되게 인기가 좋아, 뭐 이렇게 기대가 좋았다는 게임 같은데 그냥 뭐랄까 이렇게 퍼즐 같은 걸 뭐 이렇게 깨고서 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저 이런 종류의 게임은 처음인데 일단 해보도록 하죠. 뭐 이거는 한글화는 없고 영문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영문으로 하겠습니다. New game. 이 게임의 장점은 영화 같은 그래픽 그리고 사운드라고 하네요. 네, 이 소년이 주인공 같습니다. 아직까지 움직여지지 않네. 어떤 산에 뭐 올라가서 뭐 올라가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그래픽이 상당히 괜찮은데요. 저는 원래 이런 종류는 잘 안 하는데 해보니까 괜찮아요. 마우스 움직이는 거는 되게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걷는 거, 점프 같은 거는 키 없네요. 뭐지? 아직은 안 나왔나봐요. 지금도 달리네? 안녕 갈매기인가? 꽃게도 있네. 일단 화면은 이게 고정인 것 같습니다. 지금 휠을 돌려봤는데 여기가 어딘지 근데? 아, 수영해야 돼? 오, 이 게임의 이거 리뷰를 잠깐 봤는데 어차피 영문이라도 별로 상관이 없대요. 방금 그거는 알려주는 거구나. 그게 왜 그러냐면, 아니. 이 게임은 자막이 없대요, 자막이. 아, 이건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. 예, 올라가는 곳은 이렇게 표시되나 봐요. 아까 거긴 스페이스, 저 밑에는 스페이스였고. 오, 이거 좀 봐, 풀 좀 봐. 되게 개성있다. 아, 저 탑을 목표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영문으로 돼 있는데 상관없대요. 예, 어차피 저 뭐시기냐. 말을 안 한대요, 말을. 자막이 없다네요. 아예 말을 안 한대요. 그러니까 번역이 딱히 있어도, 없어도 상관없는 게임이라 이거죠. 오, 오, 오로라, 오로라. 어딜 보니 저 오로라를 봐봐. 저 갈매기도 있고. 되게 분위기 있다, 게임이. 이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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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토끼야? 토끼는 아닌 것 같은데 여우 같은데, 여우. 오, 상당히 개성 넘치는 게임이야. 여기로 가야 되나? 장미길? 장미는 아닌데. 네. 아무래도 길이 있으니까 길 따라 가보는 게 가장 좋겠죠? 오, 사운드도 굉장히 만족스럽고, 예, 되게 좋은 게임입니다. 근데 여기서, 아, 점프가 되네, 스페이스로. 이렇게. 예, 아마 저기가 아니라 여기로 가는 걸 거예요. 예, 아, 맞네. 암벽 등반? 약간의 등산하는 기분은 언차티드하고 비슷합니다. 예. 이게 뭐니? 갈매기 집이야? 아, 여기로 내려가라고? 예. 되게 귀엽다, 니. 정감 있는데, 얘가? 여기는 뭘까요? 여기는 못 올라가는 곳 같습니다. 예. 여기는 못 올라가고 그냥 그대로 가야겠네. <clears throat> 물 좀 봐. 여기. 이건 살짝의, 예, 비슷한 점, 언차티드랑 비슷한 점 많네. 예. 시작부터 난감이야, 근데.
이게 아무것도 누르는 게 없네? 아, 이 키 맞네. 오, 비둘기를 얻었어. 이게 끝인가 보네. 아, 이 키를 누르는 거야, 이 키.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. 아, 여기 밑에 내려가는 길이 있네. 어? 내려가 끝이야? 뭐 더 없어? 이 밑으로 가면은 더 이상 영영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, 야, 야. 돼요. 돌아가 볼까? 이쪽은 더 이상 없는 것 같고, 이 물길 한번 따라가 보죠. 첨벙, 첨벙, 첨벙. 여긴 뭔가 있을 것 같아. 저기에 뭐 있네요. 네. 저 먼 곳에 꽃게 안녕? 개귀엽. 저 먼 곳에 무슨 빨간색 색깔과 저 뭐냐 무슨 빛기둥이 있습니다. 수영해서 가는 건가 봐요. 아까도 수영 가능했는데 일단 보이니까, 아, 여기서 이렇게, 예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? 아, 여기로? 예, 하얀색 발라진 곳만 갈 수 있어요. 예, 하얀색 발라진 곳만. 그리고 너는 하.
뭐야? 엄청 좋은 연출인데 어디 가니? 잘 가렴. 일단 얘는 우산 사라졌어요. 아마 여기 오기 전에 근데 지금 이 게임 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게임이 상당히 좋은 분위기, 여기 그래픽도 굉장히 이쁘고, 그리고 일단 이 전체적인 종합적인 면에서 되게 굉장히 좋네요. 평가가 뭐니 넌? 멧돼지야? 멧돼지 아니야? 혹시 날 때릴 거니? 뭐야? 나 가고 싶은데 지나가면 안 될까? 알았어. 딴 데 갈게. 여기로 가면 안 되나 봐요. 옆으로 가고 싶은데 옆에도 길이 없네요. 그럼 얘한테 뭔가를 줘야 된다는 건가? 이쪽 길도 없어요. 어? 오, 이런 것도 연출돼 있어? 해파리와 산호초. 우와, 바닷물 사이사이가 다 보인다. 되게 연출 되게 이쁘다. 공을 많이 들였어. 여긴 뭐지? 여기도 있네. 아, 여기에 이 나무를 가져가는 거구나. 예, 요거를 가지고 가는 건가 봐요. 요렇게. 저 멧돼지들은 뭐죠? 아, 요렇게. 아, 이게 퍼즐이야? 상당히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? 아이고, 미안. 나 갈게. 저쪽에도 뭔가 식물이 있네요. 이것도 또 어디든가 쓰이는 것 같아요. 모르겠는데. 일단 저쪽 빛나는 곳으로 가보죠. 빛나는 기둥 쪽으로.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, 퍼즐이? 잘 가렴.
다음 빛나는 곳이, 아, 저기다. 게임을 여기까지 진행해보고서 어디가? 아, 여기네요. 여기서 여기로 타고 올라가고, 아까 거기 가가지고 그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. 야, 뭐니? 왜 안 얻어져? 아, 됐다. 네, 여우를 얻었습니다. 여긴 점프. 예, 하얀색으로 표시됐으니까. 그리고 옆으로 점프. 와, 올라가지는구나. 이렇게 요거 벽 올라가지고. 점점 난이도가 있는데? 이러다가 떨어져 죽으면 어떡해. 이런 귀여운 게임에서 떨어져 죽으면, 다 올라왔지? 자, 빛나는 곳으로 갑시다. 뭔가 숨겨져 있는 보석이 저렇게 눈에 딱 보이네. 이거는 일단 저걸 얻고 오고 와서 하죠. 여기 또 있어요. 예, 아까 봤던 애죠? 누군지 모르겠지만. 근데 바로 사라지네. 어디 갔니? 귀신이니? 난 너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. 자, 이걸로 모든 빛기둥들이 사라졌습니다. 더 이상의 빛기둥은 죽지 않았어요. 빛기둥은 없어요. 말끔히 사라졌어. 오, 죽을 뻔했어요. 오, 노래 좀 봐. 연출 굉장히 뛰어나. 뭐야 저거. 왜 갑자기 나무가 사라졌어.
일단 저거를 얻기 위해선 그냥 가는 건 안 되고 일로 해서 이쪽이 아니, 아, 이쪽, 아, 이쪽으로 이렇게, 아, left shift. 그래서 이렇게 가서 점프해서 올라가서 이쪽 삥 돌아서 가면 되나 보네요. 여기 또 있다. 뭐 이렇게 맞출 게 많냐? 이렇게까지 맞출 게 많으면은 튜토리얼 수준이 아닌데? 네, 지금 상당히 많죠? 굉장히 많이 찾아야 되나 봐요. 숨은 것들 하나하나를 찾아, 아, 저기 또 있다. 아마 4개를 다 찾아서 불이 중앙인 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물소리 좀 봐. 오, 오, 이 귀염둥이 여우. 개니? 아, 다리. 다리구나. 와. 뭔가 했네. 올라갈 수 있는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구나. 오. 약간 센과 치히로가 갑자기 생각나는데? 이 옆으로도 갈 수 있는 것 같지만, 예, 일단은 우리의 귀염둥이, 예, 여우를 따라가 보죠. 멧돼지야, 너 여기 왜 있니?
어디야? 내려가면 돼? 아, 내려갈게.
Hey. Oh.
뭐야? 왜 이렇게 거리감을 두니, 여우야. 길 안내자 같은 건가? 탑이 상당히 높아 보이네. 와, 보는 것만으로 머리가 빠개질 것 같은 뭔가 미로가 생각나네. 아, 그러네. 세 개를 동시에 불러야 되는구나. 진짜 딱 정확한 위치에 있어야지 세 개를 동시에 부를 수 있는 퍼즐이라면 퍼즐이네.